서산시는 문화회관 대공연장에서 이완섭 시장을 비롯한 직원과 직원가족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특별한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월례회의는 서산시 승격 25주년을 맞아 직원들의 숨은 열정과 끼를 발산하는 장을 만들어 조직문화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행정수요에 대응한 유연하고 경쟁력 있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식전 공연으로 퓨전 재즈 라이브 공연이 펼쳐지고 1부 직원 월례회의에 이어 2부 장기자랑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직원 장기자랑 시간에는 일도업, 끼도업, 직원끼 발산데이라는 주제로 안전자치행정국, 복지산업국, 건설도시국, 미래전략사업단 등 4개 국단에서 총 9개 팀 66명의 직원이 참여하여 댄스, 노래, 시낭송, 색소폰 연주 등 다양한 재능을 바탕으로 그동안 숨겨왔던 끼를 뽐냅니다. 서산시는 앞으로도 정형화된 월례회의의 틀을 깨고 새로운 테마를 개발하여 직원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기다려지는 월례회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